2020년 10월 5일 월요일 묵상로그 시간입니다. 제목은 두려움을 피하는 법이고요. 본문은 예레미야 42장 13절에서 22절 말씀이니까 여러분 꼭 세나 보고 또는 설명란 보면서 말씀 같이 읽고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하나님 계실까? 하나님 있나? 제가 바꿔서 질문을 해볼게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어디에 안 계실까요? 하나님 안 계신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가 죄 지을 때 하나님 없을까요? 아니면 정말 악이 가득한 곳에 하나님 안 계실까요? 하나님 어디에 안 계시다고 생각해요? 그런 적, 그렇게 느껴본 적 있어요? 하나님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우리는 보통 언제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냐면 우리 삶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이 어려움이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 삶에만 안 계시던가 아니면 애초부터 안 계셔서 그런 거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막 두려움이 자꾸 생기고 자꾸 일이 안 풀리고 짜증나는 일만 생기면 아, 하나님 나만 안 보이나? 아니면 하나님 나한테만 없나? 하나님 원래부터 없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는 보통 문제 속에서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문제 속에 하나님이 계세요. 우리는 어려움이 생기면 최대한 그 어려움 피하려고 해요. 저도 그래요. 최대한 어려움을 직면하기가 너무 무서워서 어려움 막 피하고 싶어요. 여러분도 입시나 공부에 관련해서 또는 진로에 대해서 또는 친구와의 어려움에 대해서 외모에 대해서 내 성격에 대해서 최대한 그 어려움을, 그 문제를 마주하고 싶지 않아 해요. 그 어려움을 어떻게든 없어지게 하거나 피해가고 싶어 해요. 우리 다 그래요. 최대한 입시는 재수 안 하고 가야 되고, 최대한 진로는 좋은 길로, 빠른 길로 가야 되고, 최대한 친구와의 어려움이 없었으면 좋겠고, 최대한 외모 때문에 고민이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어려움들 굉장히 피해가고 싶어 해요. 피할 수 있으면 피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 어려움의 삶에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생각을 참 많이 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두려움 속, 그 문제 속, 그 어려움 속에서도 계세요. 나의 앞길이나 내 계획보다 내 앞길이 내 계획보다 느리거나 막혔을 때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어요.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과 고민들이 있을 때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고요.
만약에 하나님 문제 속에 안 계시다, 문제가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 세상에 <laughs> 하나님 모시고 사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하나님 그냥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즐거우면 즐거운 일대로, 그 나름대로의, 그리고 어려우면 어려운 일 나름대로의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두려움을 피하는 게 아니라 그 두려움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노력해야 돼요. 오늘 말씀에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할 위기에 처하니까 이집트로 도망가려고 했어요. 이집트로 피난 가려고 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피하지 말아라. 그 두려움을 직면해라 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그래도 이집트로 가려고 했어요. 왜 가지 말라고 이렇게 가만히 있으라고 하셨을까요? 그 멸망이라는 문제와 위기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문제를 피하려고 하다 보면 그러다가 문제를 만나게 되잖아요. 하나님에 대한 원망밖에 안 나와요. 하나님을 불신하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만나는 어려움보다 그 문제보다 더 큰 문제예요. 하나님 불신하게 되는 게. 그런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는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이 뭘까요? 그 두려움을 만나는 겁니다. 그 두려움 안에 있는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으려고 노력하세요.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려고 하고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맡기려고 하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때 그 안에 있는 은혜를 맛볼 수가 있고 그 은혜로 인해서 우리는 어려움 가운데에서 승리할 수 있고 그 어려움을 통해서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려움을 경험하면 성장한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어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동행했을 때 가장 크게 성장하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어떤 문제, 어떤 어려움, 어떤 걱정 있어요? 너무 힘들죠? 네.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거기에서 만날 수 있고 하나님과의 함께함으로 그 어려움을 능히 이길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바라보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고 문제나 어려움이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